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아하, 버들하늘소다. 아, 여러분들 많이 만나보는 버들하늘소입니다. 근데 버들하늘소라고 했을까? 활엽수란 활엽수는 다 가해하는 놈입니다. 웬만한 활엽수는 다 가해합니다. 처음에 버들, 버드나무에서 발견됐나? 어쨌든 간에 지금 보시고 있는 것은 버들하늘소 수컷입니다. 수컷, 수컷. 이야, 크다. 크고 모습이 약간 좀 장수하늘소하고 약간 닮았습니다, 사실. 그래서 장수하늘소로 많이 오인되는 바로 그 버들하늘소 수컷을 보고 계십니다. 이야, 그리고 이놈이 굉장히 빨빨거리고요. 잘못하면 잘 뭅니다. 그래서 좀 피를 볼 수 있는 그런 하늘소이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야, 멋있다. 자, 수컷. 왜 수컷이냐고요? 일단 더듬이가 좀 굵죠. 굵기가 굵습니다. 그리고 꽁무니에 산란관이 삐져나와 있지 않습니다. 암컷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버들하늘소의 암컷입니다. 암컷. 자, 보십시오. 꽁무니를 보시면은 산란관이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죠? 보이시죠? 요것이 바로 암컷입니다. 암컷. 이 녀석은 산란관이 보십시오. 없죠? 수컷입니다. 바로 그것으로 암수 구별이 가능합니다. 더듬이도 보시면, 자, 굵게 한번 보십시오. 자, 비교해 보십시오. 확연히 차이가 나죠? 암컷은 더듬이가 약간 얇습니다. 수컷은 좀 길고 굵죠. 하늘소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아주 자주 보는 버들하늘소의 자태를 보고 계십니다. 이 버들하늘소는 제주도를 포함해서 전국에 분포하는 그런 하늘소입니다. 등화 비래성이라서 등화를 하면은 종종 날라들기도 합니다. 자, 이 버들하늘소는 도심에서도 가끔 보이죠? 그것처럼 아주 개체수가 많은 하늘소입니다. 종종 우리 만천곤충박물관에 전화가 오곤 합니다. 장수하늘소를 발견했다고. 그래서 사진을 보내주세요 하면은 이 버들하늘소의 사진이 전체의 한 최하 오십 퍼센트 이상, 물론 미끈이가 미끄리도 있지만은 이 버들하늘소가 더 장수하늘소하고 유사하게 닮은 것으로 사람들이 착각을 많이 합니다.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우리네는 완전히 다른데 어쨌든 간에 그 하늘소, 우리가 아주 자주 도심 근처에서도 종종 보이는 바로 그 버들하늘소를 보고 계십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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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허허, 어허. 아, 이거 찍어도 되나 모르겠다, 이거.
어, 사장님 이거 큰일 납니다.
그지?
<laughs> 이거 노란 딱지 붙어요, 우리.
야, 이거 진짜. 근데, 그런데 뭐, 종족 번식이니까 뭐 어쩔 수가 없지 뭐, 이거는. 자, 이렇게, 예, 버들하늘소는 산란을 하면 이제 애벌레로 겨울을 납니다.
애벌레로요?
애벌레로 겨울을 나고, 그 다음에 늦봄에 성충이 돼서 여름에 나타나죠.
사장님, 근데요.
음.
얘네는 유충을 겨울 상태로, 겨울에 유충 상태로 난다고 하셨잖아요.
음.
그러면은 얘네는 유충 때 흙을 먹나요? 나, 나무나 톱밥 이런 걸 먹나요?
아, 예. 지금 정확하게 알려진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 죽은 나무에 산란을 하고 거기서 알에서 부화한 유충들은 네, 나무의 목질부를 가해한다고 하는데, 살아있는 생목에서도, 죽어가는 생목에서도 종종 발견되는 거 봐서는 하여간 유충들은 이제 당연히 나무의 목질부를 먹는 것인데 생목, 죽은 목 가리지 않고 다 서식하는 걸로.
어허. 네. 아, 네. 음, 음,
그러니까 어디, 어느 환경이 되더라도 다 할 수 있는 그런 강한 그런 하늘소로 보이는 하늘소, 버들 하늘소입니다.
아, 네.
자, 오늘 동영상은 여러분들이 친숙하게 많이 볼 수 있는, 아이고 아이고 야, 이 바쁘다 바쁘다.
<laughs>
음, 버들 하늘소 동영상이었습니다.
요게,
곤충들은 하늘소는 대략 한 삼백오십 종 있죠. 예, 그 중에 가장 흔한 것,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하늘소 중에 하나로 버들 하늘소 동영상입니다.
음, 요게 짝짓기 거부하는 거예요? 암컷이?
뭐 거부한다기보다는 뭐 지금 갑자기, 예, 당황스럽겠지.
음.
자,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버들 하늘소 멋진 놈입니다. 굿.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